윤석열 대통령이 설을 맞아 해병 청룡부대를 방문했습니다. 윤은 부대 안에 들어가 장병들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직접 군인들 부모들과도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은 아버지 어머니 보고 싶다고 그래서 지금 전화를 한 모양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라고 말을 하였는데요. 참 이 대목을 보면서 가슴이 정말 아팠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다른 한편에서는 고 채상병 어머니가 자식 잃은 감당할 수 없는 고통에 힘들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만약 이 윤석열의 해병대 방문 소식을 접하면은 더욱더 마음에 상처를 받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이렇게 대놓고 해병대를 방문한 것을 보면은 제정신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군 예산 삭감에 독도도 분쟁 지역이라고 하더니 이제는 대놓고 뻔뻔하게 해병대를 방문하고 있어서 학을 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대부분 사람들은 해병대라고 말하면 고 채상병에 대해 사건을 떠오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마도 이 사건은 제대로 해결이 되지 않고 있어서 윤석열 임기 동안이 아닌 임기가 끝나고도 윤석열 그림자를 계속 따라다닐 것입니다. 지금 현재 드러난 상황만 봐도 제대로 책임지고 처벌을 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박정훈 대령의 진실함이 드러나고 있지만은 끝까지 어떤 재판 결과가 나올지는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합니다. 진상규명 TF는 기자회견에서 채상병 사건 국정조사가 개시 요건을 갖췄음에도 국힘당이 반대하고 김진표 국회의장마저 절차를 진행하지 않아 3개월째 정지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임태훈 군인권센터 소장 역시 김진표 국회의장이 정치 논리가 아닌 헌정사를 바로잡겠다는 심정으로 오늘이라도 당장 국정조사를 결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국회의장 임기는 2년으로 김진표가 2022년 7월 4일에 시작을 했는데 앞으로 5개월이나 더 남아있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의석수도 중요하지만은 국회의장을 누가 맡느냐에 따라 이렇게 중대한 사건들의 처리 과정이 어떤 결과가 나오고 있는지 정말 뼈저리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에 새로 결성이 된 제3지대라고 불리우는 개혁신당에 대한 계파 분류가 인터넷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계파 분류로는 이준석계와 구국민의당 출신들, 그리고 자유한국당 출신들과 양향자계와 이낙연계, 그리고 원칙과 상식과 대안신당 당원 모임, 그리고 금태섭계와 세 번째 권력 등 이렇게 많은 파들이 모여 만들어진 당으로 정말 이 조직이 왜 잡탕당인지를 잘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또한 민주당 김용민 의원은 이것에 대해서 자신의 SNS에 글을 올렸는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김용민은 말하길 개혁과 거리가 먼 분들이 개혁신당을 만드니 정치가 우스워지는 겁니다. 그냥 공천신당이라고 부르세요. 과거 친박연대가 더 솔직했던 것 같습니다라고 정곡을 찌르는 날카로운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한편 뉴시스 보도에 따르면은 민주당이 이번 총선 전 사실상 마지막 국회 본회의가 열리는 오는 29일 쌍특검 재표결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2월은 여야가 공천 시기라서 컷오프된 여당 의원들의 이탈표까지 계산해가며 재표결을 위한 적기를 찾을 것입니다. 다만 그때가 되면은 민주당도 공천 탈락자 중 이탈표가 나올 가능성이 크므로 여러 변수들을 예측 분석해야 한다고 봅니다. 한편 지난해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 이후 국힘당이 야심차게 뛰었던 경기 김포시의 서울 편입을 위한 총선전 주민투표가 시한을 넘겨 결국은 무산됐습니다. 여야 간 이견이 크고 관계부처의 제동까지 겹쳐 4월 선거전 재추진은 어렵게 됐습니다. 한동훈은 목련이 피는 봄이 오면은 김포는 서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라고 말했는데 이제 다시 제가 언제 봄이라고 했죠? 저는 2024년이라고 말한 적이 없는데요 라고 해명을 할까요? 선거를 위해 거짓말까지 이렇게 대놓고 뻔뻔하게 하고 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속지 말고 정말 이번 총선만큼은 제대로 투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그러기를 간절히 바라며 끝으로 또 새로운 소식 있으면은 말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